코로나십구 확산 속에 제주 시내 학원 관련 확진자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보육원생과 초등학교 급식 종사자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보도에 허지영 기자입니다.
선생님 손을 꼭 잡은 아이들이 일렬로 서 있고 이내 선생님 품에 안겨 의료진 무릎에 앉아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습니다. 제주도가 제주시 대성학원과 관련해 이곳 보육원생 세 명이 확진된 것으로 추정하며 전수검사가 이루어진 건데 지역 주민들은 안타까움이 큽니다.
그런 보육 시설에 있다는 걸 알려지게 되고 거기다 코로나까지 겹치게 되면서 얘네들이 이제 생활하는데 사람들의 눈치가 보여서 이제 생활하는데 지장이 있지 않을까 약간.
제주도는 이 보육원에서 열 명가량이 방을 나누어 지내는 등 단체 생활을 하는 특성상 추가 감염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음성 판정이 나와도 보육원을 격리해 자가격리 조치하는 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다녀간 시설에도 추가 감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길 장애인 재활시설과 소방교육대에선 각각 두 명의 추가 확진자가 나왔는데 특히 소방공무원 확진자 가족이 서귀포시 동그라미 어린이집 보육교사로 확인돼 해당 어린이집은 임시 폐쇄됐습니다. 아라초등학교 급식 종사자 한 명도 확진돼 학교도 잠시 문을 닫았습니다. 서귀포시 비상휘트니스센터 관련 확진자 두 명에 제주시 북촌리 동백주간활동센터에서도 확진자 다섯 명이 나왔습니다. 여기에다 역학조사에서 접촉자로 분류되지 않았지만 감염된 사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기존의 한라사우나의 확진자분하고 동선이 겹치는 것을 확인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두 분은 전혀 모르시기 때문에 저희가 심층역학 조사를 하더라도 연결고리를 알 수가 없는 거죠.
오늘만 오후 다섯 시까지 확진자 아홉 명이 나와 제주 지역 누적 확진자 수는 삼백삼십구 명. 제주도는 이달 안에 누적 확진자 사백 명대 진입을 우려하며 방역수칙 준수를 다시 한번 호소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허지영입니다.